여수에 있는 자연산 회 맛집이라고 한다. 청정바다 회. 거제도 여행 박사가 왔다. 와, 앙 먹자. 이거는 무슨 회입니까?
광어예요.
광어. 아, 여름에는 광어, 농어 이게 맛 제대로다. 자, 놓아주세요. 자, 저희가 어차피 먹을 거니까. 아이고, 때깔 좋다.
어디요?
예, 때깔. 이건 뱃살이죠, 뱃살.
네.
예, 뱃살. 자, 뱃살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여수의 자연산 회 맛집 청정바다 회. 이야, 그 유명하다는 곳에 거제도 여행 박사가 왔다.
왔다.
와, 완전 드론으로 촬영하는 느낌. 야, 곁다리 음식이 장난이 아니다. 자, 광어회부터 낙지, 호롱이, 홍어. 이야, 이렇게 이렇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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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다. 야, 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러한 맛이 기대된다.
기대된다.
와, 많이 기대된다.
기대된다.
자, 한 가지 더 나올 게 있다.
자, 아, 하여튼.
우리는 이렇게 하모도 오늘 주문했다. 하모.
하모, 하모.
우리 거제도에서 여수까지 이렇게 먹으러 왔는데 유명한 자연산 회 전문점이다. 청정바다 회. 야, 이게 비가 오는데 회가 어떤 사람 뭐 안 먹는다는데 그건 우리는 없어서 못 먹는다. 맞지?
현상이에요.
예.
오케이, 맞지? 고대박.
네, 맞습니다.
그래. 자연산 회 먹어보자.
없어서 못 먹는다.
그렇지. 요게.
예.
자, 앙 하고 먹자. 앙. 앙은 개 짖는 소리가 아니다. <laughs> 맛있을 때 하는 말이다. 자, 거제도 여행박사가 한번 한 젓가락 광어 뱃살 부분, 지느러미 부분을 먹어보도록 하자. 이렇게 찍어서 우리는 항상 방송용 표준말을 준수한다. 자, 탁 찍어서 앙 하고 먹자. 앙 하고 먹는다. 자, 앙 하고 먹어보자. 자, 앙. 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맛이다. 아, 코 막혀. 자, 음식을 정중하게 대해야 된다. 까불지 말고 정중하게 맛있는 것은 한 입 영접할 때 아주 겸허한 자세로 한번 먹어보자.
예. 음. 음.
이 귀한 거.
음.
자,
맛있다.
먹자.
와, 이거는 싱싱해가지고 손이 어디 가야 될지 모를 정도다. 이야, 예술이야, 예술. 응?
예술이야.
오이초밥이다, 오이초밥.
예술이야. 네.
오이초밥.
예.
오이초밥. 목포에서 먹었는데 여수에도 먹을 수 있다. 낙지 호롱이. 앙.
낙지 호롱이 울릉도에서 엄청 비싸다고 했다.
또 앙.
맛있다.
진짜, 아, 이거 회, 와, 요 앞전에, 응?
네.
홍대에서 먹었던 그 회 두께하고 똑같네.
그래, 예?
이 굵게 썰어야 된다.
굵게 써야 돼.
굵게 썬글어야 회 맛이 난다.
음, 어,
늘 방송용 호주말을 준수하는 거제도 여행 박사다.
어, 네.
굵게 썬글었다. 이렇게 회가 도톰해야 식감도 좋고 한맛 더 있다.
음,
얇게 썰은 거는 회 맛이 잘 안 난다.
음,
물론 일부 얇게 썰은 회가 있기는 있다.
음,
보구회 같은 거.
도톰하게 씻었다고?
자, 도톰하게 썰었다. 앙. 아. 자, 여수에서 와가지고 자연산 회 먹는다. 찍어서 이렇게 두툼한 회, 살. 자, 마늘도 올리고, 자, 오다 싸서 입에 넣어보자. 늘 방송용 호주말을 준수하는 거제도 여행박사다. 자, 앙 먹자. 앙, 앙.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는 그런 맛이다. 아이고, 코 막혀. 와. 자, 우리가 생선회, 자연산회 먹고 하모 샤브샤브를 먹는다. 이렇게 하모는 여름에 먹을 수가 있다. 언제부터? 5월부터 보통 한 8, 9월 달까지 먹죠. 예, 5월부터 8, 9월 달까지. 거제도 목사는 하모 엄청 좋아한다. 이게 살짝 익혀가지고 이렇게 하모는 붕장어는 일본말로 아나고라 하고, 이거는 갯장어. 여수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갯장어로 하죠. 예, 갯장어라고 부른다. 고대박 알았나?
네, 아, 그렇군요.
이건 붕장어 아니고 갯장어.
붕장 아니네.
주둥이가 쫄깃하다. 쫄깃. 그리고 붕장어보다 더 맛있다.
아,
자, 붕장어는 뭐 요즘에 사계절 먹잖아.
그렇네요.
자, 오늘 이렇게 특별하게 자연산 회를 드시고 이 많은 갯다리 음식도 나오고 이렇게 하모 샤브샤브까지 드시는데
좀 싸볼까요?
가슴이 너무 좋다.
좋다.
예.
맛도 좋고.
자, 한번 싸서 한번 먹어보자.
뭐든지 맛이 좋아야 됩니다.
자, 싸서, 자, 이렇게 싸서 그림에 싸서 나와 있다. 자, 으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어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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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예.
예.
예, 챙겨주신다.
아, 자, 이거 이래 뭐 천장, 입 천장 다 까진다. 그래도 앙 먹어보자, 앙 먹어보자, 앙 먹는다.
까진다.
앙 먹는다. 앙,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겁다.
아, 예.
그런데, 와, 기가 막히는 그런 맛이다.
천천히 드십시오. 그런 맛이다.
아유, 와, 이거 뭐 여름철에 보양으로, 보양식으로 하모, 하모, 고대박도 먹어봐라.
아, 예, 예,
하모 요렇게 넣어가지고 샤브샤브로 먹으면,
예. 와, 이게 그 하모회잖아요, 그죠?
자자자, 고대박 뭐하고 있노? 빨리 요, 빨리 하모 빨리 건져 물어.
네.
빨리 빨리 건져 물어.
이제 그냥 먹으면 됩니까?
건져가지고 어떻게 먹는다고? 자,
건지 갖고
건져갖고 앉아서 해라. 앉아서.
하나 더 먹어도 되지요?
더 먹어도 된다. 자, 그래서 장에다가, 자, 참고로 고대박은 하모 샤브샤브를 처음 먹어본다.
네.
그러니까 자꾸 하모를 붕장어라 부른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안 된다.
아, 붕장어 아니었어요?
에, 갯장어, 갯장어.
게장어, 게장어.
아, 자, 영상 분량 10초 남았다.
딱 찍어가지고, 예.
빨리 먹어라.
네.
앙하고,
앙!
저게 부추하고 섞어서 먹어야 되는데 그냥 먹노?
그냥 먹으면 맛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나? 이 갓김치도 직접 담으신 그래. 와, 고대박 빨리 썩을어 봐라.
아, 그래요? 응.
일 나가지고 빨리 썩어라.
한번 싱그러 봐야 되겠네.
그럼.
야채도 이렇게 다 길러갖고 해요.
아, 와, 이 야채.
아, 야채 직접 키우네.
이야, 이 대단하다, 대단해. 예, 농약 안 친. 와, 대단하다, 대단해.
무농약.
여기다, 여기가 어디냐?
청정 바다회.
이야.
여수 청정 바다회입니다. 예, 드셔보십시오. 예, 좀 맛있게 썰어놨습니다.
오케이.